안녕하세요. 삼 세대 코칭티비입니다. 지금 상반기 평가 면담 기간이잖아요. 면담하느라 고생들 많으시죠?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디서 어디까지가 피드백인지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피드백하면 어떤 것들을 떠올리시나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평가 면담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강 팀장도 박 코치가 피드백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라고 하니까 평가 면담 시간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표정이 아주 안 좋아집니다. 최 차장 기억하세요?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한 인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평가 면담할 때 이런 사람은 조목조목 따지면서 항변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최 차장도 자신의 실적이 목표치에 못 미치긴 했지만 그럴 만한 상황이 충분히 있었는데 그걸 감안해주지 않았다고 하면서 항변을 합니다. 강 팀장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명확하게 피드백 해주시나요? 강 팀장은 자신도 어쩔 수 없었다며 진땀을 흘리면서 설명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구성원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그 조직의 성과에 어떤 도움이 되느냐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피드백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앞으로 쭉 다뤄나갈 것이고요. 오늘은 어디서 어디까지가 피드백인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세 가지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게 피드백 상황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강 팀장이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김 과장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강 팀장이 휙 지나쳐서 듣는 둥 마는 둥 하고 자기 자리로 가버렸어요. 이 상황은 피드백일까요? 아닐까요? 두 번째 상황입니다. 김 과장이 지각을 했어요. 강 팀장이 김 과장한테 지각을 했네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피드백일까요? 아닐까요? 세 번째 상황입니다. 강 팀장이 김 과장에게 김 과장이 지난주에 낸 아이디어 덕분에 우리 조직의 매출이 상승세로 돌아섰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피드백일까요? 아닐까요? 먼저 일 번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넓은 의미로 피드백은 상대방의 어떤 행위에 대한 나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강 팀장이 휙 지나쳐버린 그 행동에는 나는 너의 인사가 마음에 안 들어 또는 나한테 너의 인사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라는 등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잖아요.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상대방의 행위에 대해서 내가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넓은 의미에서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일 번과 같은 상황은 경영학 연구에 있어서 피드백의 정의에 포함시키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각 잡고 면담하는 것보다 일상적으로 주고받는 이 피드백이 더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피드백의 범주 안에 포함시켜서 가장 먼저 짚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성원들한테 보고받을 때 보고서 먼저 휘리릭 넘기지 않으셨어요? 구성원이 옆자리에 와서 얘기하는데 컴퓨터 자판 두드리면서 얘기 들은 적 없으세요? 이 순간들에 구성원들은 리더로부터 어떤 메시지를 읽고 있었을까요? 리더가 하는 작은 행동에도 구성원들이 계속해서 메시지를 받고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면 리더로서 표정 하나, 작은 몸짓 하나도 가다듬게 될 거니까 피드백을 제대로 하는 리더가 된다는 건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지각한 김 과장에게 지각했네요 하는 것도 피드백입니다. 경영학 분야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피드백에 대한 정의를 보면 상대방의 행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한 행동을 객관적으로 그대로 전달하기만 해도 상대방은 아 뜨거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외로 사람은 자기 행동을 제대로 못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피드백은 거울을 비춰주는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거울에 상대방의 행위를 동영상으로 재생시켜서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좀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김 과장이 지각을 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냥 지각을 했다고 말하지만 여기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리더가 그 행위를 주목하고 있다는 거니까요. 행위에 대한 정보만 제대로 전달을 해도 피드백의 칠십 퍼센트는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구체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거울의 센서가 맑지 못하면 왜곡된 정보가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리더의 피드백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김 과장에게 자네가 지난주에 낸 아이디어 덕분에 우리 조직의 매출이 상승세로 돌아섰어 라고 하는 건 당연히 피드백입니다. 이 세 번째 상황은 두 번째 말씀드렸던 상대의 행위에 대한 정보에다가 평가 요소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 논문을 분석하면서 정리한 바로는 피드백은 상대의 행위에 대한 정보 플러스 그 행위에 대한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요소만 제대로 전달이 되어도 좋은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 한 가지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새로운 조직을 맡아서 갔을 때 어떤 큰 행사를 치른 적이 있어요. 그 행사가 끝나고 수고했어요 라고 했거든요. 그 이후에 구성원들하고 면담을 하는데 정말 여러 명이 저한테 수고했어요 라는 얘기를 해주어서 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그 이전의 리더는 수고했어요 라는 정도의 피드백도 잘 하지 않는 리더였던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받은 피드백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의 임원이 저한테 네가 지금 리더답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어. 실망이야 라고 말한 건 제가 알 수 있도록 제 행위를 보여주고 임원의 평가를 저한테 전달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드백 덕분에 저는 미처 못 봤던 제 모습을 제가 보게 된 것이었죠. 여러분들은 어떤 피드백을 하는 리더인가요? 오늘의 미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한 피드백 중에서 가장 잘한 피드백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서도 회사를 나가서도 더 잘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